나 206, 260인데 저거 255야. 왜 저거 신게? 신어도 돼?
나올 때 하나씩 시간 애매하면 내가
아, 오케이. 근데 그 뒤꿈치, 발 뒤꿈치 까일 수도 있어.
아, 진짜로. 야, 니 거기 진짜 나한테 아, 긁혔지? 존나 긁혔지? 야, 이까지 차야 된대.
아, 씨, 허리야.
긁혔지?
어?
야, 원바운드로 오면 진짜 니 키퍼 접어라. 여기까지, 여기.
야, 니 그건 너무하지. 야, 내가 그까지.
차라.
오, 좋은데.
오, 잘 차는데, 존나 잘 차는데? 너네 존나 잘 차네.
Good. 어휴, 보고 줘야지. 어어. 아, 이건.
공!
그때는 하체가 아팠다니까. 씨.
신혜성한테 있어, 신혜성한테!
아, 씨.
오케이, 혜성. 까비, 까비, 혜성, 까비. 나이스, 재윤.
앞으로.
어우, good.
뒤에도 있다.
야, 우리 왜 이렇게 비지? 중간에 뻥 비네.
중간.
붙는다.
오, good, good, good. 찔러야지. 아유, 까비.
와, 동아리 성공한다.
오, good, good, good. Cutback. 아, 까비. 서민재, 이거 25분이지? 오케이.
12시까지, 1시까지 하면 되겠나?
아, 맞네. 아유, 까비. 어우. 야! 야, 재훈 나이스. 야, 니가 좀 들어라.
야, 환자.
니 왜?
지났어.
아유, 뭐 했다고? 씨.
올라온다 아니?
맞지? 그 빡빡해. 요, 너이. 저 5번 친구가 3년 연속 데뷔골이 없어.
5번이 누군데? 이름을 말해.
저기 딱 보이네.
김준경?
어.
아, 알지.
어, 김중현 어떻게 알아? 왜 아냐?
족간분데.
쟨 그렇게 생각 안 할걸.
고맙다.
오.
오, 야, 뭐야. 까비.
저 패스는 잘함.
누구야?
임준수 패스는 잘하는데.
아, 임주순 예전에 슈팅도 좋았는데.
저 새끼 그냥 너무 귀찮아.
그래, 저 새끼 존나 안 뛰잖아.
아 씨발. 아 저 새끼도 많이 죽었음.
누구? 김혜성?
어.
<laughs> 야, 근데 이동원이 개 잘하던데?
이동은 잘함.
이동원 원래 스트라이커 아니었냐?
스트라이커인데 저 새끼는 원래 수비가 맞아.
어, 맞긴 해.
골 찬스 다 놓치잖아. 차라리 저기 나.
<laughs> 그 센터백 잘하더라.
센백 잘함. 방금 쟤한테 줬으면 다 뚫었는데. 좆됐다.
우리 전개가 안. 어?
아.
음.
봐봐, 나의 존재를 다 알잖아.
<laughs> 맞긴 해. 대신고에서는 임선진 빼면 없긴 해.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야, 근데 서희준도 좀 많이 죽었다?
아, 저 혼자 드리블 치니까.
응.
아, 아쉽다.
근데 예전에는 그래도 좀 빨랐는데.
아, 빠르고 잘 쳤는데.
응.
대신화 됐어.
<laughs> 대진 와이라.
바로 잡아! 아니!
<laughs>
씨발, 맞다, 이지라. 야! 또 다 비잖아! 김혜성 턴오버 작작해라!
이거 박연우, 박연우.
와, 존나 빠르다, 씨발. 저 놓쳤다, 이거.
<laughs> 아니, 박연우. <laughs>
어이. 그럼 저한테 받아줄 애가 없는데?
맞아.
아니, 받아줄 애가 원래 있으면 크로스 올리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남지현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왜 센터백 해가지고 주 포지션도 아니면서. 야, 이제.
<laughs> 나 존나 똥 쌌다 여기서.
<laughs> 아, 그래, 내 반이랑 하니까 할만한데? 쟤네 반이랑 하니까.
맞긴 해.
그러니까.
<laughs> 애기. <laughs> 귀엽구만. <laughs>
남민기, 아, 저 새끼 뭐하냐? 아, 저 드럼맨, 씨. 야, 끄지 마! 나이스!
오, 오. 김정우 오늘 잘한다.
희준이 민다!
오이, 정우 잘한다.
차! 잡아!
오이, 정우 good. 정우 good!
야, 몇 분이야?
지금 9분.
야, 저기 한 명 왜 없어 또? 아, 저 뭐해 자꾸?
<laughs> 임선진 나오면 안 되네.
아니, 윙 누군데?
<laughs>
아,
준수 맞아?
저기서 뭐해?
근데 우리 완전 전개가 안 된다.
어. 아, 근데 저 새끼도 씨발. 아, 존나 아쉽다.
어?
어.
나 신발 바꿀라 했는데 니 바꿀까? 야, 근데 신발이 없어 나. 빨리 나와. 신발 벗으면서 나와. 니거 다 줘야 돼.
지금 몇 대 몇이야?
동점 4대4.
어.
승차하면 우리 개처 빨릴 건데.
<laughs>
남지현 개돼지냐나.
<laughs> 근데 이제 친구가 바뀌었네.
지금 대신구 있잖아. 야, 야, 꿀어.
<laughs> 그 정도임?
<laughs>
아니잖아.
영남고의 정규 부회장으로서.
아, 부회장으로 스크롤 하는 거임?
어, 꿀어야지.
바꾼 거 급식 말고 없잖아.
<laughs> 오,
조재현 헤딩이 존나 신기함.
조재현 잘해.
오.
<laughs> 웃겨
아니야, 또 왜?
자, 실했어.
뚫렸다, 신혜성! 아, 까비.
아니야, 니네 왜 이래 불안해. 이동원 어디 갔어 또? 아, 이동원
오, 조재현, 조재현.
찬다.
슛!
와, 잘 맞았으면 들어가겠는데.
에이. 어. 헐, 뭐하냐? 마치고.
맞추 끝나고 니네랑 놀자 했는데?
어, 그래? 난 좋아.
어, 놀자. 아, 이주민이랑 6명이서 놀자. 밥 먹고.
어, 좋은데.
밥은 니네 애들이랑 먹고 와.
그래, 오케이.
그렇지! 남이 뛴다!
오야.
아! 아, 저거 봐주면 좋은데. 와!
<laughs> 아, 이지민 존나 웃기다.
<laughs> 아니, 드리블 된다, 쟤도 이제.
근데 이상하게 잘한다, 아님?
이상하게 된다, 어.
<laughs> 방금 빠르다. 또 친다, 또 친다, 저거.
쳐도 됨. 저. 와.
준수다, 준수.
25분이지.
응. 서동현. 오, 서동현.
끝까지 끝까지. 아니 다 비잖아 또.
오, 잘 갔다, 잘 갔다, 잘 갔다, 잘 갔다, 잘 갔다. 에잉? 소녀슛, 씨발.
뭐.
소녀슛. 연우의 소녀슛.
소녀니까 소녀 때리지. 아우 힘들어. 조현민 아프다고 못 뛸 딱 해서 이제.
민재 뛴다.
그니까.
차 그냥. 아, 네가 차.
형이. 오!
오이, 홈런.
나쁘지 않았어.
방금 슛 때린 친구 있잖아.
어.
나랑 중학교 때 슛 연습 맨날 했어. 같은 자리.
슛 연습?
어.
니도 안 되잖아 슛.
남준이 킥을 못 봤구만.
오 나이스 조재윤.
어, 조준 좋아.
와 이주민 터치.
올라가면 안 된다.
에잉?
아니야.
됐는데?
어, 되긴 됐네. 오. 오, 조현민, 조현민, 조현민.
조현민의 쇼타임. 조현민이 다 몰고 와도 되겠는데 근데. 조현민 니가 해!
조현민 센백 하니까 너무 답답하다. 인정?
인정.
와이씨.
<laughs> 가오 존나 잡네. <laughs> 십택령.
<laughs> 꽃피긴 해.
존나 꼽히긴 해. 지금 뭐라도 된 듯이.
그니까. 화이트 팬츠를 입고 축구를 하네, 저 친구. 서이준.
혜성이가 뭐가 되니 그러면.
<laughs> 혜성이 화이트 팬츠야?
아니 화이트 벤치 아니긴 한데.
<laughs> 아, 혜성이 존나 웃기다.
좀 춥긴 해.
열심히 뛰어서 좋아. 나 그니까 못해도 열심히 뛰니까 난 너무 좋다.
스트라이커 면모를 완벽해. 혜성이 나랑 체육 축구 때.
어!
와! 이거 개잘 찼는데.
들어와. 어야, 까비 까비.
체육 축구 때 혜성이가 스트라이커고 내가 윙이었어.
진짜
어때?
좋은데. 윙이 좀 별로긴 하다.
네 엄마.
<laughs>
나는 영상이라고 검열하지 않아.
예.
나는 다 뱉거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어, 밤인가?
<laughs> 야간 모드 켜진 거 아니야?
입니까? <laughs> 예, 알지. <laughs>
<laughs> 아우 추워.
밥 뭐 먹으실?
어? 맛있는 거 먹어야지.
고기 싸롱? 이거 아님?
아, 너무 탔어야 되는데.
그럼 덕굴 아님? 약간 눈치 보이긴 해.
눈치 보이긴 해.
어.
엄마가 용돈도 이상해줬는데. 씨발 일주일
그럼 음료수 네가 사셈. 엄카로. 니건 네가 사. 이거 알지?
이만한 돈이 없다고 십택령.
<laughs> 씹탱. 오, 야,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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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이거 줘야지. 어, 그렇지. 그렇지. 야, 좋다. 오, 좋다, 좋다.
저 친구 왼발이지.
어.
저 친구.
우와. 아, 까비, 까비.
근데 내가 진짜 수능 시작하기 전에 돈을 모아야겠다 하고 10만 원을 넣어놨어, 한 통장에.
응. 응. 응.
그리고 용돈을 계속 한 받았거든.
응.
근데 시작할 때 10만 원인데 지금 9만 원이야. 용돈을 모아야겠다 하고
<laughs> 남지현은
돈을 못 모으겠어. 있으면 자꾸 쓰게 된다.
절약 정신이 투철하거든. 그래서 이제 김규현이 있을 때도 우리 편의점 가서 밥 먹을까?
와, 나 진짜 싫다. 남친 데이트하는데 편밥하자 하면 니 혼자 많이 처먹고 와!
<laughs> 아니, 데이트가 아니지.
이 씨발 새끼야.
<laughs> 아니, 학원 가기 전에 이제 딱
와, 그래도 야 학원 가려면 좀 든든하게 밥 먹고.
그래서 60만 원 모았지. 어떤데?
110만 모았어?
어.
모아서 뭐 할 건데? 김규영한테 다 줄 거 아니잖아.
내 돈인데. 이거 알지?
그니까 김규영 만나서 돈 아껴서 그 돈 네가 쓰겠다는 거잖아.
<laughs>
사실상 김규영 김규영이랑 같이 쓸.
아, 아, <laughs>
공격하시군요. 아, 좋다. 조현민 저 움직임이 너무 좋아.
아, 그니까, 아, 야, 야, 어, 그니까.
툭 건드려놓고 뛰는. 아, 또, 와, 저런 거 저런 거.
와우, 와, 속도 조절.
가오 존나 잡는다니까 저 새끼.
그니까 대진고랑 한다고. 잠시만, 잠시만.
엠슛 엠슛.
<laughs>
MK again.
아, MK 존나 웃기다. 아, 조현민 지금 약간 화난 것 같은데?
됐다. 됐다.
아, 씨발. 아니, 저 새끼 뭐야?
MK again. 아, 뒤에서 아 제발 나왔거든요.
<laughs>
너 방금 저 패스 되게 신기한데. 아, 조재현. 와!
와, 박현우의 돌아뛰기. 응?
때리나? 아,
발레컷. 쪼민, 쪼민. 요.
조현민 패스 미스하는 거 거의 못 본 거 같아.
근데 조재현 있잖아? 존나 신기한 게 이게 드리블 치잖아? 와, 저 새끼 끈다 싶으면 딱 존나 좋게 딱 패스해준다? 뭔 느낌인지 알지? 씨발.
확실히 서민재가 수비는 힘들어요.
패스. 그니까.
서민재가 짧은 거리 스프린트야.
패스. 야, 정우 오늘 너무 좋다.
김병모 수비 안 해서.
그니까. <laughs> 정우 다 막는다.
와, 야, 개한다.
와, 오, 고추 맞았다. 고추 맞았다.
어쩌지?
아, 고추 아닌가?
지금 약간 남지영 같은 존재인가?
<laughs> 야.
왜 불러?
<laughs> 야, 정우 좋아.
아? 아니? 나 신발이 없어. 니도 없네.
응. 나 있긴 한데 아프다.
아?
조민재 출격.
아 추워. 씨.
조민재 출격.
아 존나 추워.
야하 출격.
신발 뭐 신어? 그거 신으면 돼?
아 추워. 코너킥. 잘 올라갔어, 잘 올라갔어. 와, 나이스. 현성 good. 민재 good. 화질 왜 이렇게 안 좋지?